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지금 로버트 멍에가 쓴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 그 책 내용을 통해서 내 마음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데 내 마음 곳곳은 어떤 상태이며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를 나누고 있습니다. 침실은 결혼 전 성관계의 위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침실은 결혼 후 결혼관계 안에서의 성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북오디오 침실편을 듣겠습니다.
어느 날 우리가 함께 침실에 있었을 때 그분께서 침대 옆에 걸려있는 사진을 보고 물으셨습니다. 그건 제 여자친구 사진이에요. 라고 내가 대답했습니다. 그 여자친구와의 관계가 건전한 것임을 알면서도 그분께 말씀드리는 것은 약간 쑥스러웠습니다. 사실 그 친구와 몇 가지 갈등이 있었는데 그런 문제를 그분과 상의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주제를 바꾸어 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내 생각을 미리 아신 듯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성에 관한 나의 가르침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구나. 그렇지 않니? 성교는 결혼이라는 언약관계에 들어간 사람들만 즐기게 되어 있다는 가르침 말이야. 너는 내가 너에게 매우 부자연스러운 질문을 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지? 너는 이러한 나의 뜻이 인생과 사랑을 마음껏 즐기지 못하게 제한할까봐 우려하고 있는 거야. 그렇지 않니? 맞습니다. 라고 나는 고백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하는 말을 주의 깊게 들어보거라. 그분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간음과 혼전 성교를 금하는 이유는 성이 나쁜 것이 아니라 좋은 것이기 때문이란다. 성이란 신체적인 환희를 넘어서서 두 사람을 서로 깊이 사랑하게끔 묶어주는 것이지. 그것은 또한 생명을 탄생시키는 창조적인 능력이야. 성은 또한 강력한 힘을 갖고 있단다. 그래서 성이 제대로 사용되면 굉장한 선을 이룰 수 있지만 그것이 잘못 사용되면 선을 파괴시키고 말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생애의 반려자 간의 언약 내에서만 경험되도록 의도하신 것이란다. 사랑은 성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포함하고 있단다.
이제 너의 이성교제 문제를 도와주마. 내가 비록 실패해서 수치와 죄책을 느낀다 하더라도 내가 너를 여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 있음을 알아라. 나한테 그 문제를 얘기하거라. 또 잘못한 것을 시인하거라. 그리고 다시는 그런 짓을 하지 않도록 피할 조치를 취하거라. 내가 너를 넘어지지 않게 붙잡도록 내 능력에 의존하고 너를 인도하여 내 안에서 둘이 진정 하나가 되는 결혼 관계로 이끌어 가게끔 하렴.
여러분이 결혼을 했든 안 했든 간에 많은 사람들이 성적인 부분에 대해서 죄책감을 갖고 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결혼 전 이성관계에서 성적인 부분에서 절제와 어느 선을 넘지 않고 데이트하도록 하시는 것입니까? 북오디오 내용 가운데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성은 또한 강력한 힘을 갖고 있단다. 그래서 성이 제대로 사용되면 굉장한 선을 이룰 수 있지만 그것이 잘못 사용되면 선을 파괴시키고 말지. 섹스라고 하는 것은 불과 같습니다. 불. 불이 용기 안에 잘 담아져 있다면 그것이 음식을 만들 때 사용할 수 있고 추운 겨울 집안을 따뜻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불이 용기를 벗어나서 울타리를 넘거나 있어서는 안 될 곳에 떨어지면 엄청난 불과 화력으로 큰 피해를 가져다 줄 수가 있습니다. 강원도 산불을 생각해 보십시오. 밀양의 큰 산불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늘의 도움으로 비가 내리지 않으면 화재 진압도 어렵습니다. 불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성이라고 하는 것은, 섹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렇게 용기 안에 담겨져 있어야 합니다. 부부관계라는 용기, 부부관계 안에서만 그 성을 활용해야 성의 선을 이룰 수 있지만 그것이 부부관계 밖을 넘어가면 부부뿐만 아니라 주변에 큰 파괴의 영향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잠언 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에는 간음과 남편과 아내 사이의 성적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말씀을 볼까요? 네 물 저장고에서 물을 마시며 네 우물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네 샘들이 널리 퍼지게 하고 거리들에서 물 많은 강들이 되게 하되 그것들이 오직 네 것이 되게 하며 너와 함께하는 낯선 자들의 것이 되지 못하게 하라. 네 샘이 복되게 하고 네가 젊을 때 취한 아내와 더불어 기뻐하라. 너는 그녀를 사랑스러운 암사슴같이 아름다운 노루같이 여기고 언제나 그녀의 젖가슴으로 만족하며 항상 그녀의 사랑으로 인해 기뻐하라. 내 아들아, 네가 어찌하여 낯선 여자로 인해 기뻐하고 낯선 여자의 가슴을 껴안으려 하느냐? 사람들의 길들은 주의 눈앞에 있나니 그분께서 그가 가는 모든 길을 곰곰이 살피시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잠언 오 장은 간음에 대해서 엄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부의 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십팔 절, 십구 절을 다시 본다면 네 샘이 복되게 하고 네가 젊을 때 취한 아내와 더불어 기뻐하라. 너는 그녀를 사랑스러운 암사슴같이 아름다운 노루같이 여기고 언제나 그녀의 젖가슴으로 만족하며 항상 그녀의 사랑으로 인해 기뻐하라 라고 했습니다. 결혼한 부부는 아내로 인해서 만족하라는 말씀입니다. 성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성은 복된 것입니다. 그것은 부부라고 하는 범주 안에서만 그렇다는 말입니다. 남자들, 남편들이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네가 어찌하여 낯선 여자로 인해 기뻐하고 낯선 여자의 가슴을 껴안으려 하느냐? 사람들의 길들은 주의 눈앞에 있나니 그분께서 그가 가는 모든 길을 곰곰이 살피시느니라. 나를 곰곰이 살펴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남편 된 여러분, 아내 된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침실을 보시고 웃도록 해야 합니다. 부부의 행복하고 아름다운 결혼 생활을 위하여 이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직 결혼하지 않은 여러 청년 형제자매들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사랑을 표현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의 아가페적 사랑의 본질은 주는 것입니다. 주는 것. 표현되어야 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런 주는 것이 표현되어야 하는 그런 구체적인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은 언제 여러분의 아내, 남편에게 여러분의 사랑을 표현해 보였습니까? 사랑의 고백은 사랑의 감성을 활성화시킵니다. 두 번째, 용서를 구하고 용서하는 일에 인색하지 마십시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에 서로 친절히 대하며 상냥한 마음을 품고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인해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친절하게 대해 주십시오. 상냥한 마음을 품으십시오. 살다 보면 용서해야 할 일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인해 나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그렇게 용서해 주십시오. 세 번째, 창조적인 언어 생활을 향유하십시오. 잠언 십오 장 일 절에 보니까 부드러운 대답은 진노를 일으키지만 가혹한 말들은 분노를 일으키느니라 했습니다. 말투 하나만 고쳐도요, 가정은 부부는 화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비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남편, 여러분의 아내를 다른 남편, 다른 아내와 비교하지 마십시오. 비교의식은 비교된 대상과 자신에 대한 이중의 증오와 혐오감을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의 남편이, 여러분의 아내가 남편, 아내 그 자신이 되도록 하십시오. 행복한 부부 생활의 최대의 금언은 변화시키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부모에게로부터 건전한 해방이 있어야 됩니다. 결혼행위에 대한 성경적 정의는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는 일입니다. 정신적으로 부모에게서 떠나지 못한 남편이나 아내의 의식구조 속에는 피할 수 없는 심리적인 갈등이 찾아옵니다. 여섯 번째로 할 수 있는 한 부부는 떨어져 있지 않아야 됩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 부부들에게 고린도전서 칠 장 오 절에서 너희는 서로를 속여 권리를 빼앗지 말라. 너희가 금식과 기도에 전념하기 위해 동의를 구하여 동의를 구하여 얼마 동안 그리하는 것은 예외이나 다시 함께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부가 너무 오래 떨어져 있으면 유혹과 시험에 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성경은 부부가 함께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일곱 번째, 합리적으로 가정 경제를 경영하십시오. 성경은 빚지고 사는 부채 인생을 격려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오병이어의 이적의 현장에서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성도들은 돈에 얽매이지 않으면서 효율적으로 가계를 경영하며 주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 성생활에 대한 바른 철학과 바른 태도를 가지십시오. 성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성 그 자체는 결코 죄가 아닙니다. 성에 대한 오해된 죄의식이 많은 그리스도인의 부부생활의 기쁨을 좌절시키고 있습니다. 성경은 남편은 아내에게 합당한 애정을 베풀고 아내도 남편에게 그와 같이 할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남편과 아내에 대한 성경적 부부관계의 명령을 따르십시오. 성경은 아내들에게 남편에 대한 복종을 명하고 있습니다. 남편들에게는 아내에 대한 사랑을 명하였습니다. 오늘의 파국을 맞은 가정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지도력의 부재이고 애정결핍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 죄를 이기는 승리로운 영적 생활을 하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죄는 개인과 가정을 파괴하는 가장 무서운 적입니다. 특별히 성적인 죄는 여러분의 가정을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다. 자녀들은 평생의 상처를 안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내 마음은 그리스도의 집입니다. 여러분의 침실은 우리 주님께서 보실 때 어떠하십니까? 혹시 여러분 가운데 결혼관계 밖에서의 성생활에 대한 죄책감이 있다면, 그럴지라도 우리 주님의 여러분을 향한 은혜와 사랑은 변함이 없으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죄책을 주님께 자백하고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는 주님의 말씀을 명심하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은 그리스도의 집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의 집 벽장편을 열어보겠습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